네, 2022년 2월 28일 월요일 USKN 미국 뉴스입니다. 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5일째를 맞은 오늘 우크라이나 주요 도시에서 시가지 전투가 간간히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현재 벨라루스 국경 지역에서 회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이에 앞서 미국과 영국, 일본 등 G7 정상들이 일부 러시아 은행들을 국제은행 간의 통신협회 스위프트 결제망에서 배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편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서방의 잇따른 제재 발표에 반발하면서 핵무기 운영 부대의 경계 태세 강화를 지시하며 긴장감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자, 핵위기까지 끌어올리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 자, 그런데 이번엔 북한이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 한 발을 동해상으로 또 발사했습니다. 지난달 30일 이후 28일 만이면서 올해 들어 8번째 무력 시위입니다. 자, 이처럼 전 세계 위기감을 더해주는 러시아나 북한 외 한국에서는 미국의 한류 문화로 그 위상을 더 높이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에 출연한 배우 이정재와 정호연이 제28회 미국 배우조합 시상식에서 TV 부문 남자, 여자 주연상을 수상하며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이 부분에서 아시아 국적 배우가 상을 받는 것은 이정재와 정호연이 최초입니다. 네, 계속해서 오늘 들어온 미국 내 주요 소식들 USKN이 정리드립니다. 네, 먼저 미국 내 한인 밀집 거주 지역을 중심으로 한 미국 내 주요 뉴스들 헤드라인을 통해 정리드립니다.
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뉴스 헤드라인입니다. 미국, 영국, 일본 등 G7 정상들이 일부 러시아 은행들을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 스위프트 결제망에서 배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조치로 러시아 중앙은행의 국제보유고 접근도 제한됩니다. 델타 항공 등 미국 내 항공사들이 러시아로 오가는 항공편을 취소하면서 러시아 내 미국인에 대한 즉각적인 출국을 검토하라는 권고가 내려졌습니다. 현재 러시아 여행경보 단계는 최고 단계인 4단계입니다. 미 국무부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도운 벨라루스 주재 미국 대사관을 폐쇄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러시아 모스크바 주재 대사관에 근무하는 비필수 외교관과 가족들의 자발적 출국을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스포츠, 공연, 예술계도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를 규탄함에 잇따른 보이콧과 징계 조치로 러시아에 대한 압박을 거들고 나섰습니다. 미국의 러시아 제재에 동참해 미온적으로 대응하던 한국, 결국 미국과 한국 간 별도의 합의 사항이 마련되지 않는 한 한국 기업들은 미국의 수출 통제 대상 기술을 활용한 제품들을 러시아에 수출할 수 없게 됐습니다.
북한이 어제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 한 발을 동해상으로 또 발사했습니다. 지난달 30일 이후 28일 만이면서 올해 들어 8번째 무력 시위입니다. 리얼터닷컴의 분석에 따르면 최근 침실 2개 미만인 주택의 평균 렌트비가 2020년 12월부터 2021년 12월까지 미국 내 50개 대도시 지역에서 19% 이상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렌트비가 올해에도 계속 상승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기원을 중국 우한의 수산물 시장으로 지목하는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뉴욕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이는 한동안 또 다른 유력한 가설로 제기됐던 중국 연구소 유출설을 부정하는 것이어서 주목됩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일반 대중에게 제공한 코로나 자가 검사 키트 5억 개 중 절반에 달하는 46%가 남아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확진 사례가 급감하며 사람들이 테스트에 대한 긴급성을 느끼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K샵인 USA.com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K샵인 USA.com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K샵인 USA.com입니다. 구인난에 시달리고 있는 타겟 매장이 뉴욕 등 일부 지역에서 최저임금을 시간당 $15에서 $24로 인상합니다. 또한 시간제 근로자들을 위해 보다 광범위하고 빠른 의료 혜택을 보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LA에서 열린 SAG 미 배우 조합상 시상식에서 오징어 게임에 출연했던 배우 이정재가 남우주연상을, 정호연은 여우주연상을 각각 받았습니다. 또한 스턴트 앙상블상을 수상했습니다. 비영어권 TV 시리즈가 헐리우드 배우들에게 주는 SAG 어워드에서 상을 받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헐리우드에 진출한 한인 배우 존조가 1992년 LA 폭동을 주제로 한 청소년용 소설 트러블메이커를 공식 출간했습니다. 미국 대형 백화점 체인 노드스트롬이 한국 방탄소년단과 손을 잡고 BTS 상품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이미 LA와 뉴욕, 시카고 등 매장 50여 곳에서 시작되면서 일부 품목은 벌써 매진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품격 정보주간지 PNS 제공, LA, 오렌지 카운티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공격을 계속하자 지난 주말 로스앤젤레스 시청이 우크라이나 국기색인 노란색과 파란색으로 불을 밝혔습니다. 에릭 가세티 시장 또한 트위터를 통해 시청 사진을 공유하며 안젤리노는 우리 우크라이나 형제자매들과 함께한다고 전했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의 막내 아들 랄프 안 선생이 오랜 지병으로 별세했습니다. 향년 95세입니다. 랄프 안 선생은 칼스테이트 LA를 졸업한 뒤 초등학교 교사, 풋볼 코치, 체육교사와 영화배우 경력 등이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리버사이드 카운티에 위치한 대규모 화물 적재장에서 화재가 발생해 여러 대의 차량 및 구조물이 전소했습니다. 부상자는 보고되지 않은 가운데 현재 화재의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코로나 사태 초반 미국에서 가장 심각한 피해를 보았던 뉴욕에서도 오는 3월 2일 수요일부터 학교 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가 폐지됩니다. 또한 식당, 극장 등 시설 내 백신 접종 증명 의무화도 3월 7일부터 사라집니다. 한편 뉴욕주 내 시, 카운티 정부들은 마스크와 관련해 자체 규칙을 시행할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코네티컷주의 모든 학교와 어린이집에서 마스크 의무 착용 프로토콜이 오늘 만료되었습니다. 보건부는 앞으로 학교 내 마스크 착용은 지역 교육부의 재량에 맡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20대 한국 대통령 선출을 위한 재외선거가 오늘로 마감됐습니다. 투표일 마지막 날인 오늘까지 뉴욕 일원 투표율이 60%를 넘어선 가운데 70%를 넘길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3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서부지역 전화 213-700-3366번, 중부지역 918-500-0395번 또는 동부지역 718-619-7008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계속해서 미 전국 주요 뉴스들 이어집니다. 보도국에서 심지연 기자입니다.
미국 내 주요 뉴스 종합입니다.
최근 뉴욕 지하철에서 묻지마 공격이 잇따라 발생하며 주민들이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열차 안에서 승객들이 흉기에 찔린 채 발견되는 일이 수차례 발생하는 등 강력범죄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지난 21일에는 브롱크스의 지하철 4호선에서 노숙자로 추정되는 남성이 30세 여성의 얼굴을 금속 파이프로 때린 뒤 달아나기도 했습니다. 일련의 강력 범죄 사건들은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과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가 뉴욕시 지하철 내에서 노숙자들을 몰아내고 경찰과 정신건강 전문가 배치를 늘리는 등 지하철 안전계획을 시행한다고 발표한 가운데 발생한 것입니다. 이는 열차를 이용하는 승객 수가 급감하며 지하철역 내부가 한산해진 것이 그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 사태 이후 급증한 노숙자들에 대한 혐오 또한 범죄의 원인이라는 분석입니다. 어제 LA에서 열린 SAG 미 배우 조합상 시상식에서 오징어 게임에 출연했던 배우 이정재가 남우주연상을, 정호연은 여우주연상을 각각 받았습니다. 데뷔 30년 차인 이정재도 또 12년 차 모델이지만 연기는 이번이 처음이었던 정호연도 이처럼 글로벌 시상식 주연상은 처음입니다. 특히 미국 배우조합상은 조합원인 배우들이 직접 수상자를 뽑기 때문에 수상자는 배우가 인정한 배우로 여겨져 더욱 영광이 되는 소식입니다. 한편 드라마 오징어 게임은 이번 시상식에서 스턴트 앙상블상도 수상했습니다. 비영어권 TV 시리즈가 헐리우드 배우들에게 주는 SAG 어워드에서 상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헐리우드의 한인 배우 존 조가 1992년 LA 폭동을 주제로 한 청소년용 소설 트러블 메이커를 공식 출간했습니다. 올해 50살인 존 조는 지난 2020년 흑인 조지 플로이드 사망에 따른 인종차별 항의 시위와 아시아계를 겨냥한 증오범죄 급증이 소설을 펴낸 계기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LA 폭동 당시 UC 버클리에 재학 중이었던 그는 한인타운 상가 건물 옥상에서 총기 무장을 하고 경계를 서는 한인들의 모습이 미국에서 한국계에 대한 더 많은 반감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걱정했다고 합니다. 이번 소설은 주류 가게를 지키던 아버지에게 총을 전달하기 위해 길을 나선 12살 한인 중학생 주인공의 여정을 따르면서 인종 갈등과 무의미한 폭력, 이민자 가족의 정체성 문제를 성찰하는 등 다소 무거운 주제를 다뤘지만 주인공이 한층 더 성숙해지는 이야기를 담은 성장 소설이기도 합니다. 미국의 대형 백화점 체인 노드스트롬이 그룹 방탄소년단 BTS와 손을 잡고 BTS 굿즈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BTS 굿즈는 지난 주말 놀스트롬 온라인 쇼핑몰에 공개되었습니다. 또 로스앤젤레스와 뉴욕, 애틀랜타, 시카고, 댈러스, 휴스턴, 호놀룰루 등 놀스트롬 오프라인 매장 50곳에서도 판매가 시작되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물건을 빨리 사기 위해 오프라인 매장 바깥에 텐트까지 설치하고 이번 행사를 기다리기도 했습니다. BTS 굿즈는 셔츠와 카디건 등 의류를 비롯해 야구모자, 실내화, 담요, 머그잔, 휴대용 손가방, 수집용 스티커와 마그넷, 응원용 깃발 등 50여 점으로 일부 품목은 벌써 매진되었습니다. 한편 BTS는 작년 말 LA에서 콘서트를 가진 데 이어 오는 4월 다시 미국을 방문합니다. 4월 3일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그래미 시상식에 참석한 뒤 현지에서 4차례 대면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심지원이었습니다.
네, 곧이어 오늘 들어온 미국 내 주요 소식을 좀 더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Inside USA가 이어집니다. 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5일째를 맞은 오늘 역시 우크라이나 주요 도시에서 소강 상태도 이어지만 간간히 시가지 전투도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벨라루스 국경 지역에서 회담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양측 입장차가 커 이 전쟁 종료를 위한 회담 결과는 회의적입니다. 네, 지금 지난 주말과 또 오늘까지 있었던 러시아의 우크라 침공 사태 먼저 종합해드립니다.
네, 우크라이나 측은 러시아 침공 이후 지금까지 어린아이 14명을 포함해 352명의 민간인들이 사망했고 총 1,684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전했습니다. 반면에 러시아군 측은 4,500여 명이 사망했다고 주장하는 우크라이나 측인데요. 자, 이런 가운데 지난 주말 미국과 영국, 일본 등 G7 정상들이 일부 러시아 은행들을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 스위프트 결제망에서 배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조치로 러시아 중앙은행의 국제 보유고 접근도 제한됩니다. 이처럼 서방국들이 러시아 은행들을 국제 결제망에서 제외하고 러시아 중앙은행의 외화 자산까지 동결시키는 등 서방의 경제 제재가 최고조로 이어지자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핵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핵무기 운영부대의 경계태세 강화를 지시해 그 긴장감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다시금 미국은 푸틴 대통령이 없는 위협을 만들어내고 있다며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고 에너지 제재 등 추가 제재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서방이 제재 강도를 높이면서 러시아 항공기를 상대로 한 비행 금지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델타 항공에 이어 러시아 국적 항공사에 영공을 닫기로 한 유럽 국가들은 영국과 독일을 포함해 네덜란드, 오스트리아, 불가리아, 폴란드, 체코, 슬로베니아와 발트 3국인 리투아니아, 라트비아 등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러시아도 서방의 이 같은 방침에 보복에 나섰는데요. 자, 러시아 항공당국은 발트 3국과 슬로베니아에서 오는 항공기에 대해 러시아 자국 영공을 닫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에 대해 이제 미국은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와 가상화폐 제재까지 추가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 스포츠와 공연, 예술계 또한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를 규탄하며 잇따른 보이콧과 함께 징계 조치로 러시아에 대한 고립과 압박을 거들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미국과 유럽 등 서방 국가들이 전방위적으로 러시아를 상대로 고립 카드를 연일 꺼내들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벨라루스 국경지역에서 회담을 가졌습니다. 물론 구체적인 회담 내용은 아직 알려지진 않았지만 젤렌스키 대통령은 결과에 회의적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 침공 초기 단계에서 수도 키예프 점령을 실패한 러시아가 이제는 포위전으로 전략을 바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는 지난 주말까지 우크라이나군의 결사항전으로 러시아군의 진격 속도가 느려지고 또 연료 부족과 병참 차질도 발생하면서 이제 국경지대에 배치됐던 러시아 병력의 3분의 2마저 우크라이나 영토로 진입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또한 러시아 연계 용병 400여 명 이상이 현재 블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등 그 우크라이나 정부 요인들을 암살하라는 크렘린궁의 명령을 받고 수도 키예프에서 대기 중이라는 보도도 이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국제 외환시장이 요동치고 있고 미국 내 지수 선물이 일제히 급락하고 있으며 유가 또한 급등하는 등 국제 결제 시스템 이른바 스위프트 충격이 전 세계 금융시장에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습니다. 자, 미국 등 서방 국가들이 러시아를 스위프트에서 축출키로 합의하자 세계 금융시장이 바로 큰 충격을 받고 있는 것인데요. 자, 스위프트 제재는 금융 핵폭탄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자, 스위프트가 과연 뭐길래 세계 자본시장이 이토록 요동칠지 궁금하실 텐데요. 간략히 전해드립니다. 스위프트는 신속한 국제 간의 결제를 위한 보안 메시지 시스템으로 원활한 국제 무역을 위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각국 은행들이 스위프트 시스템에 접속해 해외의 은행들과 연결돼 결제 대금을 보낼 각종 보안 정보가 포함된 스위프트 메시지를 보내게 됩니다. 이 메시지는 보안이 걸려 있어 결제 요청은 추가 확인 없이 곧바로 이행되는데요. 자, 이로 인해 은행들은 빠른 속도로 천문학적 규모의 거래를 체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위프트는 국제무역의 핵심 인프라라고 할 수 있는데요. 러시아 은행들이 스위프트에 접속하지 못한다는 것은 바로 러시아가 세계금융, 즉 자본시장에서 축출됐다는 의미입니다. 러시아 기업들은 물론 개인 또한 해외에서 돈을 빌리거나 투자하기 어려워지게 됩니다. 한편 러시아는 원유와 천연가스부터 곡물, 알루미늄, 니켈, 비료와 네온가스까지 수많은 원자재의 주요 공급 국가인데요. 이에 따라 러시아는 막대한 경제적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문제는 러시아뿐만 아니라 또 다른 나라들도 타격을 받게 됩니다. 수출업체들이 대금을 받지 못하거나 결제가 지연될 수 있기 때문에 러시아 상대로 판매를 중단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물론 러시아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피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당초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 같은 부작용 때문에 러시아를 스위프트에서 축출하는 것은 일단 배제하게 되는데요. 서방 국가들은 러시아를 스위프트에서 제외한다면 러시아산 원유나 천연가스 비용을 지불하는 것이 힘들어져 결국 국제 에너지 가격 상승까지 초래할 수 있으며 러시아와 중국이 달러를 사용하지 않는 경쟁 결제 시스템을 개발할 수 있기 때문에 러시아의 스위프트 축출을 일단 보류하게 됐습니다. 자, 하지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전면 침공하면서 서방 국가들은 전 세계 경제 충격을 감수하고라도 이 같은 카드를 꺼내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종의 고육지책이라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를 3년째 뒤흔들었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 코로나19의 그 기원을 중국 우한의 수산물 시장으로 지목하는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뉴욕타임스의 보도인데요. 이는 한동안 또 다른 유력한 가설로 제기됐던 코로나19의 중국 연구소 유출설을 부정하는 것이어서 주목됩니다.
신문에 따르면 미국 애리조나주 대학과 한국의 고려대학 등 한국과 미국, 영국과 호주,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 등 다국적 연구진들이 참여한 두 개 연구팀은 이제 이러한 내용을 담은 두 건의 연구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이번 연구 결과에 따르면 지난 2019년 12월 우한의 화난 지역 수산물 도매시장에서 판매된 살아있는 포유류에 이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었으며 이것이 두 차례에 걸쳐 이 시장의 상인이나 고객들에게 옮겨갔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연구진은 그러나 또 다른 가설인 연구실 유출설의 무대로 지목된 중국 우한의 바이러스 연구소에서 이 바이러스가 유출됐다는 것을 지지하는 증거는 발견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과 도출을 위해 연구진들은 그동안 광범위한 자료를 분석해왔는데요. 그중 하나는 2019년 12월 중국 우한에서 나온 코로나19 확진자 156명의 위도와 경도를 추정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가장 확진자 밀도가 높은 곳은 바로 중국 우한시장 주변에 몰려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어 중국 소셜미디어 업체인 웨이보에 중국 과학자들이 수집해 올린 2020년 1월과 2월의 확진자 737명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중국 우한시장과 떨어진 곳에 집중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즉 고령자들이 많이 사는 우한의 중심부였던 것입니다. 연구진들은 이를 바탕으로 우한시장을 코로나19 발병의 기원으로 지목하고 그 이후 이웃 동네를 거쳐 도시의 더 먼 지역까지 번져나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연구진은 또한 2019년 말 코로나 바이러스의 잠재적 숙주로 알려진 너구리 등 포유류가 이 시장에서 판매된 점도 그 증거로 지목했습니다. 이 밖에도 팬데믹 초창기에 몇 주 동안 채집된 코로나 바이러스의 진화 계보를 분석한 결과는 또 다른 단서를 제공한다고 신문은 전했는데요. 이 계보는 각각 혈통 A와 혈통 B 등 크게 둘로 갈렸는데 이 두 개의 혈통에서 일어난 변이를 조사한 결과 연구진들은 이 둘이 각각 다른 동물들에서 기원해 사람으로 옮겨갔다고 결론지었습니다. 연구진은 하지만 이들이 어느 동물에서 시작됐는지는 특정하지 못했는데요. 한편 이번 연구 역시 코로나19의 기원에 관한 확정적인 연구는 아니란 지적도 함께 나왔습니다. 네, 미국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책임을 묻기 위한 수출 통제 조치에 한국이 동맹국가 중 유일하게 면제를 받지 못하게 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미국의 러시아 제재 동참에 미온적으로 대응하던 한국, 결국 미국과 한국 간의 별도의 합의사항이 마련되지 않는 한 한국 기업들은 미국의 수출 통제 대상 기술을 활용한 제품들을 러시아에 더 이상 수출할 수 없게 됐습니다. 네, 미 연방상무부는 지난 24일 국방, 항공, 우주, 해양산업 등에 필요한 반도체와 컴퓨터, 통신과 정보보안, 레이저와 센서 장비 등의 러시아 수출을 통제하는 제재 조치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특히 외국 기업이 이런 분야에서 미국이 보유한 기술과 소프트웨어를 사용해 만든 제품에도 해외 직접 생산품 규칙을 적용받게 됐는데요. 다만 유럽연합 EU 27개 나라와 일본과 호주, 영국과 캐나다, 뉴질랜드 등은 이 같은 제재 대상에서 면제됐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면제를 받지 못한 것입니다. 한국을 제외한 다른 동맹국들은 자체적으로 대러 수출을 통제할 뜻을 밝힌 만큼 미국 기술과 소프트웨어를 이용해 만든 제품이라도 자국 정부의 수출 허가를 받았다면 따로 미국 상무부 허가를 받을 필요가 없게 됐습니다. 하지만 한국 정부는 뒤늦게 이런 사실을 인지하고 수출 통제 참여를 위해 미국과 협의를 할 계획으로 전해졌는데요. 자, 문제는 워싱턴 정가에서는 이미 미국 정부가 한국 정부에 크게 실망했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협상 과정조차 이제 난항을 겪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내일의 날씨와 오늘의 증시 전국 가솔린 가격 전해드립니다. 네, 바이든 대통령은 이제 3월에 시작되는 내일 연방의사당에서 대통령 취임 이후 처음으로 국정연설을 가지게 될 예정입니다. 이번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연설은 이제 그 초점이 코로나 사태로 문제가 되고 있는 미국 내 경제 상황이 아닌 외교 정책이 그 핵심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당초 국정연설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극복과 일자리 창출 등 미국 내 경제 성과를 알리는 데 그 초점을 맞췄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상 신냉전으로 불리는 우크라이나 사태가 터지면서 당초 백악관이 구상했던 국정연설의 그 무게중심이 달라질 수밖에 없게 됐는데요. 물론 이번 아프간 철군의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 번번이 외교 정책에 실패했다는 여론이 형성됐기 때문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미국 내 경제 문제 또한 등한시할 수 없는 상황. 자, 그래서 이번 바이든 대통령의 국정연설의 그 무게중심이 외교 정책이 첫 번째, 그리고 미국 내 경제 문제 등 다양한 국내 사안들도 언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바이든 대통령의 취임 후 첫 번째 국정연설, 과연 어느 정도 아젠다는 정해졌겠지만 이번엔 좀 더 미국이 과거의 영예를 찾을 수 있는 정책들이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상으로 2022년 2월 28일 월요일 전해드린 USK 뉴스 모두 마칩니다. 여러분들 평안하고 건강한 한 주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